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서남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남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상승했던 배경하고 전반적으로 보시면 이제 초전도체 관련된 모멘텀이 나오면 그때마다 한 번씩 불쑥불쑥 튀어 올라오는 테마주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오늘 나왔던 이슈죠. 10월 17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국내 연구진 세계 최초로 초전도체 난제 해결 실마리 발견 관련돼 가지고 초전도체 관련주 동반 상승세라는 제목이네요. 한국 과학자들이 세계 최초로 전자결정 조각을 발견하며 초전도체 연구에 대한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이에 따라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하고 있다. 이러한 주가 상승은 전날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발표한 연구 성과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연세대학교 김근수 교수 연구팀은 고체 물질내에서 전자가 액체와 고체의 특성을 동시에 지니는 전자결정 조각을 세계 최초로 발견했다. 전자결정은 1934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유진 위그너가 처음 제안한 개념으로서 지금까지 이론적으로만 존재했었고, 이는 고온 초전도체나 초유체 등 물리학의 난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핵심 열쇠로 여겨져 왔다. 이 연구 결과는 세계적 권위의 과학 저널인 네이처 최신호에 게재됐다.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모비스, 덕성, 파워로직스, 신성델타테크 등 초전도체 관련주가 동반 상승했다라는 제목이 됐습니다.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초전도체 관련된 모멘텀이 되겠죠. 그래서 한 번씩 이 모멘텀이 나오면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이제 어찌 보면은 급등을 하는 종목, 급등락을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투자하고 싶다 이러신 분보다는 하루의 변동성이 큰, 자, 내가 손이 빠르고 발이 빠르다, 매매를 잘한다 이러신 분에 한해서만 접근하시 바랍니다. 좀 멀리 보고 나 이 종목 한 6개월 1년 들어가고 싶다 이러신 분보다는 단기적인 트레이딩에 잘 하시는 분에 적합한 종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5.18% 상승하면서 3,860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주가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지면서 현재 에너지를 많이 비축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를 말씀드리게 되면은 자, 6,000원부터 4,500원이네요. 6,000원부터 4,500원에 현재 매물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할 때 대량 거래가 수반이 돼야 됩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이 돼야만이 이 주가가 조정 나올 때 나왔던 매물을 다 소화하고 상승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 구간에서 대량 거래 터져야만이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매물대를 만일 장중에 매물대를 돌파했는데 대량거래 터지지 않았다. 그러면 일부 좀 정리하세요. 일부 정리하시면 왜 정리하느냐? 이 주가가 이 대량거래 터지지 않으면은 이 돌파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매물대가 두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시점에 대량거래 수반하지 않는다. 그러면 일부 정리하셨다가 여기서 재반락이 나오면 그때 다시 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할 때 대량거래 터지면 당연히 홀딩 하셔야겠죠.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주가 3,860원에 마감했는데요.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4,000원, 2차 저항대 자, 5,000원, 그게 5,500원과 6,500원, 7,700원, 8,600원, 9,300원, 만원권에 되겠습니다. 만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3,500원, 2차 지지대 3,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현재 외국인 한 달 동안 26만 8천 주를 팔았습니다. 조금 기술적 분석 조금 더 해드릴까요? 자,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주가 위치 보면 현재 주가 위치는 외바닥 상태입니다. 외바닥 상태이고 여기서 왼쪽 어깨 만들고 최근에 조정 나오면서 오른쪽 어깨 눌림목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외바닥 상태, 외바닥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그 앞에 한번 바닥 확인했습니다. 현재는 쌍바닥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쌍바닥 상태에서 현재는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기술적 반등구간을 노려볼 만한 위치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6만 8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하면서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15,000주를 샀는데 뭐 금투 정도가 조금 조금 찔끔찔끔 입질이 들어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 0.60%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다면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이 0.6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안정적이다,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자, 동사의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 HTS상으로는 자, 최대 지분율이 9.7%밖에 안 됩니다. 10%가 안 된다는 거죠. 현재 HTS상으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최대 지분율이 중소형주는 30% 이상이 돼야 된다겠습니다. 그래서 30% 미만이기 때문에 현재 최대 지분율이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약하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자, 이 동사 꼭 그렇다는 개념이 아닌데, 자, 책임경영, 자, 최대 지분율을 왜 보는지 모르신 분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동사가 꼭 그렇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좀 단순, 좀 설명드릴 때 말씀드린 겁니다.
자, 책임 경영이 뭐냐 라고 여쭤보신다면은 책임 경영의 반대 개념을 설명하면은 이해하기 쉽습니다. 자, 책임 경영의 반대 개념은 앞에 없을 무자를 넣으면 됩니다. 무책임한 경영이 되겠죠. 자, 무책임한 경영이 뭐냐면은 주가 고점 쭉 올라갑니다. 주가가 상당히 고점 올라가게 되면 최대 주주라든지 특수관계인들이 거기서 차익 실현해버립니다. 아니면은 그 구간에서 자, 유상증자를 때린다는 거죠. 일반 공모 유상증자, 주주배정 유상증자, CB, BW 같은 유상증자 빵 때립니다. 그럼 주가 줄줄줄줄줄 흘러내립니다. 그럼 어떻죠? 주가가 하염없이 내리더라도 회사에서는 별로 이게 아무런 뭐 내용이 없이 그냥 가만 냅둡니다. 그러면 아, 이거 뭐 너무한 거 아니냐 하면은 그때서야 한번 이제 최대주가 좀 지분율 늘려놓습니다. 그래서 야, 우리 회사 역시 최대주주가 책임 경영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때 사가지고 아주 싸게 사가지고 고점이 되면 거기서 팔아버린다는 거죠. 일반 개인 투자자랑 똑같이 바닥권에 사가지고 고점이 되면 팔아버립니다. 이게 최대주주, 즉 경영자가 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기 때문에 그게 대표적인 무책임한 경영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동사 꼭 그렇다는 개념은 아닙니다. 하지만은 최대주주 지분율 그렇기 때문에 꼭 보고 있습니다. 동사는 최대주주 지분율 9.7%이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중소형주 기준이 30%보다는 다소 약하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 작년에 64억 큰 차이가 없죠. 영업이익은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 당기순이익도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분기 실적 역시 작년 2분기부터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올해 1분기 영업이익 10억 원 적자, 2분기에도 10억 원 적자였습니다. 올해도 적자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채비율은 40% 상당히 낮지만은 유보율은 확인 불가입니다. 회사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는 현재 확인 불가 상태라는 거죠. 자, 부채비율은 낮아서 괜찮긴 하지만은 유보율을 전체적으로 확인 불가 상태라는 거는 재무적으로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일 때는 마이너스이고 BPS는 468원입니다. 자, 계산은 쉽게 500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 3,860원입니다. 자, 500원을 주는 것도 넉넉히 준 겁니다. 자, 57에 35, PBR 7배가 넘는 수치란 거죠. 적정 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 사이입니다. 2배 이상은 고평가, 1배 미만은 저평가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동사 주가 위치는 PBR 8배가 넘기 때문에, 7배가 넘기 때문에 저평가 구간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초전도 선재 제조 장비 쪽에서 47.2% 매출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2세대 고온 초전도 선재 쪽에서 37%, 그리고 초전도 버퍼 선재 쪽에서 12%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초전도체 관련된 쪽에서 대부분 현재 매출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자, 올해 스톡옵션 제외하고 작년이네. 올해는 유상증자 한 적이 없고 스톡옵션만 했었네요. 올해 작년 10월 27일 날 12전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83,000주 정도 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 또 있네요. 자, 두 차례, 세 차례, 네 차례, 다섯, 여섯. 자, 작년에 한 여섯 차례 정도 12전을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100만 주, 150, 한 200만 주 내외 정도 작년에 12전을 했기 때문에 매물이 있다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제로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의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없네요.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남 오늘 종가 3,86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3,800원대, 평균 매도단가 3,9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BPS가 26.5% 증가했었고요. 모멘텀은 국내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초전도체 난제 해결의 실마리를 발견했다. 관련돼가지고 초전도체주들이 동반 상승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61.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77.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약간 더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주가 1차는 5,000원, 2차는 6,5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3,500원, 2차는 3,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서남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